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이제 상군일기 쓰는데, 상군한테 이제 동아어록 하면서 동아샘이 평소에 했던 얘기들 한번 쭉 정리해보라고 하니까 이게 한 4, 5개월 정도 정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40개인데 너무 많아서 다시 정리하면서 20개씩, 그러면 12번 정도 수업을 하겠네요. 12번. 자, 첫 번째 거. 한자를 알면 단어를 유추할 수 있다. 유비추리 하는 건데, 한자를 알면, 자, 유비추리, 단어, 호단자의 언어, 한문 글자, 이런 식으로 끊어서 공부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자의 이 낱글자의 뜻을 알면 폭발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초등학교 때 공부를 시킨다면 딱 두 가지를 해야죠. 하나는 한자 단어 읽기. 한자 단어인데 한자를 그냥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학자 나오면 학습, 학생, 학교, 이게 무슨 뜻인지를 보라는 얘기죠.
음,
선행학습의 최고봉입니다. 이게 모든 과목을 선행학습. 선행학습 좋아하시잖아요, 사람들이.
그쵸.
모든 과목에 선행학습 할 수 있는 건 한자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제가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이거 무조건 시키는데, 읽는 거. 자, 두 번째가 영어 파닉스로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기초적인 문법. 기초적인 문법. 돈이 많이 드니까 부모님이 해줄 수 있는 건 두 가지 이렇게. 자, 다음. 어쨌든 항상 따라오는 업보, 업이라고 하죠. 이걸 카르마라고도 하는데, 전생의 카르마, 업. 그죠? 업 짓는 대로 가는 거고, 업보를 조심해야죠. 자, 전생에 있던 없던 이 카르마, 업이 쌓인다, 업장이 쌓인다, 업장이 쌓이면 무거워지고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인과관계에 대한 인식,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업, 항상 조심해야죠. 자, 운영자, 어떤 것을 끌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운영자 역할이나 입장이 돼봐야 리더가 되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카드를 주고 얘 애들 밥 먹여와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리더에 대한 이제 훈련인데, 이제 어떤 상황을 겪어봐야 이렇게 잘할 수가 있으니까 운영자의 입장이 되어야죠. 왜 그러냐면 역지사지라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이게 내 입장인데 학생 입장 돌아본다고 이렇게 내가 바라봐야 하는데 이걸 추리할 뿐이지 실제 이 입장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디디고 있는 땅을 디딘 느낌 자체를 몰라요. 역지사지가. 시각은 알아도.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생의 입장을 배려하는 주는 것 뿐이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 바꿀 수가 없어요, 사람은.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은 아는데 이 디딘 땅에 대한 느낌이 정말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상군이 기초가 없어서 공부할 때 얼마나 답답하는지 저는 모르거든요. 저는 그거 다 아니까.
네.
네, 그러니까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부하, 분석시키면 되죠.
네.
많을 뿐. 이제 분석과 분류는 종류별로 기준을 묶어서 필통 안에 있는 볼펜 종류, 샤프 종류 이렇게 분류하는 거고, 분석은 하나를 한 개 한 개 이 일부분을 나누어서 이렇게 시간 있는 거, 이 원, 시침, 분침 하면서 구성 요소들을 나누는 거니까 부하들은 일부분만 나누어서 맡기죠.
네. 네. 네.
그래서 일부분만 생각을 하죠. 자, 높은 자리에 있으면 함부로 뇌물 먹는 게 아니죠. 높은 자리를 더 높은 자리를 가고 싶으면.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험이 돼서 붕괴되죠. 한순간에. 한순간에. 뇌물하고 이렇게 뿌리를 조심하라 그러죠. 혀뿌리, 손뿌리, 그 다음에 그거 뿌리 이렇게.
시작.
그렇죠? 이렇게 세 가지를, 혀뿌리는 말 조심해라. 손뿌리는 이게 도둑질하지 마라. 그 다음에 이렇게 성적인 일 조심해라. 이렇게 세 가지 조심하라 그러는데, 손뿌리죠. 손뿌리, 뇌물은 뇌물 받는 거는 뇌물을 주는 사람이 당신에게 함정을 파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연맥인다. 이렇게 함정을 파는 것일 수도 있다. 자, 사회는 원래 강자의 편입니다. 당연하죠. 국사나 이런 거는 강자가 기록합니다. 역사는. 그러니까 승자의 역사예요. 승자의 역사. 자, 법은 누가 만들어요?
음.
강자가 만듭니다. 어디서? 국회에서. 국회의원은 뭐라고요?
강자.
강자입니다. 그러면 기업하고 노동자에서 누가 강자예요? 기업이.
기업이요.
그럼 법은 누가 만들어요? 기업이 만듭니다.
기업이.
이렇게 강자의 편입니다. 사회는. 당연히 이걸 인식을 하고 강자의 이게 억울해. 억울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습니다. 원래부터. 그 전부터. 그러면 이걸 인식하고 여기서 출발해서 무엇을 해결하느냐의 문제지. 자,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 그 바꾼 사람이 또 강자가 되겠죠.
네.
책임감이 있을수록 사람은 이게 자살 거꾸로 하면 살자라고 이렇게. 살자. 이렇게 보지 말고 시간 바꿔. 이제 말장난 같아요. 그렇죠? 이게 지식인에게 누가 이거 지으시 이렇게 써놓으면 답변을 못 씁니다. 왜냐면 영향 줄까봐. 하나의 영혼에. 이거를 말릴 수 있는 능력이 저도 말리고 하지 마시라고 용기 내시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말릴 수 있는 용기가 저한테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제가 소심한가 봐요.
슬퍼요. 이거를 좀 도와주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좀 슬퍼요, 저도. 나름. 회피 아닐 수도 있어요. 미안하게 생각해요. 어쨌든 자살이 발생하는 상황이 너무 여러 가지고 너무 복합적이기 때문에 이 복합적인 문제를 하나하나 이렇게 구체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글자 몇 개로 이렇게 해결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나름 희망이 되겠죠. 그래서 정말 어떨 때 가끔 댓글 쓰기도 하는데 아우, 내가 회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은 저도 더 성장해야 하지 않나. 한 지금 이제 60 넘어가면 삶의 지혜나 경험이 더 생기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보면 안 되냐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60 넘어가면 또 이런 거 굉장히 자제할 생각이거든요. 정치 얘기, 종교 얘기 이런 거. 왜 그러냐면 나이 먹어가지고 인터넷에다가 이런 거 올리는데 아빠 하지 마세요 하고 아들들을 말릴 것 같은 그런 행위는 안 할 생각이에요. 그냥 글자로만 손으로 이런 거 손으로만 쓸 생각이에요. 안 남겨놓고 내 생각들. 가지고 있는 재산에 따라서 사람의 생각의 수준이 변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10억이 있는 사람은 부동산을 선택할 때도 달라요. 1억도 그렇고. 내가 통장에 1,000만 원이 있으면 여행 갈 때 여행 장소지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삶의 수준, 선택의 수준, 생각의 범위 이런 것들이 돈에 따라서 달라져. 왜? 황금만능주의 시대라.
음,
돈으로 뭔가 할 수 있는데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디어가 있거든, 동아샘이.
네.
좋은 아이디어가 많아. 근데 이거를 돈이 있었으면 해보고 싶었던 아이디어도 뭐 열댓 개 정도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상상만 하고 말았지.
음,
그러면 아, 돈이 없어도 이걸 실행을 하면 되잖아요. 아니, 또 하고 싶은 게 더 많아. 정말 하고 싶은 거. 돈이 없어도 하고 싶은 거. 공부법 책자 쓰는 거.
음,
자, 늙어서 죽으로 끼니를 깨운다. 뭐 죽으로든 어쨌든 이제 늙어서 죽는다는 게 뭐냐면 밥 숟갈 놓는다는 얘기야.
음,
냉정하게 이제 노인분들, 돌아가시는 분들 이제 많이 보고, 나도 장례식을 내가 한 5번인가 6번 내가 치르고 상주돼갖고 밥을 안 먹기 시작하면 죽어.
음,
죽이라도 꾸준하게 잘 먹어야 되는데, 예, 밥 먹기 힘드니까 죽 먹는 거고, 그러다 보면 죽는 거야. 밥 숟갈 놓으면 죽는 거야.
음,
3년 후에 죽겠다. 내년에 이제 공부법 책자를 써야 되는데 죽을 각오로 쓸 생각이야. 나 이렇게 이거 쓰다가 죽는다고 생각하고.
너? 나 살벌할 거야. 말 시키기, 말 거는 것도 무서울 만큼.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 없는, 아니, 역사에 없는 공부법 하나 만들고 싶어.
음,
최종 완결본은 아니더라도, 공부법이라면 이 정도 수준은 써야 되는 그 가이드라인을 지금은 너무 이렇게 편안하게 써. 그냥 뭐 이렇게 일주일 짜집기 하면 나올 만한 공부법 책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그냥 확 업그레이드 시켜보려고.
그렇군요.
내용상으로. 뭐든지 과하면 지나칠 과, 지나치면 독이 된다. 뭐 과하다는 건 능력에 비해서, 능력에 맞게 하면 괜찮아.
네.
독이 된다. 그러면 독도 좋을 때도 있어. 약으로도 치료하고. 어떤 게는 독기를 품으라고 그랬으니까. 독기가 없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상대적에 따라 다르지. 심상. 이게 그 관상은 10년 만에 한 번씩 바뀌어. 얼굴관이야. 그래서 40이 되면 타고난 관상을 3번 이상 바꿨으니까 자기 얼굴을 책임지라고 하는 거지. 표정에 드러나. 내가 너한테 그러지?
네, 네.
표정, 얼굴 결 근육이 달라졌다고?
네.
사진 찍어놓을 걸 그랬어. 지금도 옛날하고 얼굴 근육이 완전히 달라. 쓰는 게 마음에 따라서 달라.
음,
자, 수상, 족상은 발금은 20년 만에 한 번씩 바뀌어. 골상 이런 거 뭐 50년, 60년, 뼈.
음,
수상, 손 한 15년? 손 숫자. 손금 보고 이런 거. 이런 걸 다 바꾸는 게 뭔지 알아?
마음이요?
마음이야. 그래서 심상이라고 그래서 관상 중에 심상이 최고다. 그래서 마음자리가 최고다라고 하는 거야. 심상이 바뀌어야 바뀌어. 생각이 바뀌면 심상이, 마음이 바뀌면 그거에 따라 표정이 달라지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형수야. 근데 회개하고 그래서 얼굴이 편해.
네.
신에 귀의하고.
네.
그 전에 잡혔을 때하고 이때하고는 어마어마하게 달라.
음,
그래서 뭐 사형제도 폐지론 뭐 이런 거 근거로 쓰기도 하지. 정책이 머무는 거야. 느낄 때. 자, 내가 그랬죠. 정책이라고 할 때가 이게 조심해야 돼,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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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달하기 때문에 여기가 정책이야.
음,
이거 발전했기 때문에 요거를 채워나가야, 정체기를 채워나가면 또 금방 발전하거든.
아,
근데 이때 사람들이 다 좌절해. 끼니까 안 움직이잖아. 그래서 요걸 정체기 때는 이렇게 채워나간다는 생각을 하면 되거든. 이게 결코 이게 떨어진 게 아니거든.
음,
정체기를 느낄 때 이게 슬럼프라 그러는데 슬럼프를 겪고 넘어가면 수준이 달라지잖아.
그쵸.
이게 발전한다. 수준이 달라지는 거야. 정체기를 어떻게 잘 슬기롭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음,
불안해하는 것보다 피할 수 없으면 한번 겪어보고. 이게 불안하다는 건 뭐야? 안정이 안 돼서 그래. 잘 되든 안 되든. 이러고 시험 보기 전에 불안한데 시험을 보고 점수를 잘 맞아도 안정되고 못 맞아도 안정돼.
음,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겪어보는 게 나아. 도전해보고 해보는 거. 불안하다는 것은 뭐라고? 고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험 성적이 고정되면 덜 불안해. 그러니까 도전 의욕도 생기고. 불안하면 시험을 계속 봐야지. 그럼 점수가 확정되면 나 이거구나.
음,
왜 불안해? 이건데.
그쵸.
자, 사람을 바꾸기 위해서는 수많은 말을 반복하는 거야. 자, 상군한테 내가 상군이 240개를 동화어록을 써놨으니까 하나당 평균 한 10번은 얘기했을까 아마.
네,
2400개인데 거의 한 3000개를 말해줬어요. 이걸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3000개.
네,
그러면 300일로 잡으면 하루에 100개인데, 참 많이도 얘기해줬다.
네. 그러게요.
공부 실력은 돌을 거친 산 위에 끌어올리는 거야. 이거. 이거잖아. 이렇게 단계가 있는 거야.
음,
아? 근데 처음에는 잘 굴러가지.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되지. 이렇게 끌어올리는 단계가 있어. 이렇게 머물 수 있는. 공부를 안 해도 안 떨어지지. 근데 안 올라가. 공부를 안 하면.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공부를 안 해도 안 떨어지지. 근데 안 올라가.
음,
이걸 채워야 돼. 자, 우등생들아 똑똑한 이유는 단지, 우등생들이 똑똑한 이유는 단지 당신보다 더 많은 배경 지식이 있어서일 수도 있다.
우등생들이.
공부 많이 했다고 노력한 양을 무시하면 안 되지.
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공부를 해갖고 내가 이걸 뚜렷하게 했을 때 이제 능력이 있는 거지. 가능성이 있다 뿐이지. 가능성. 수많은 가능성. 가능성 다 버리지. 사람들이. 안 하고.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고 다 버려버리지. 하, 공부를 못하는 애, 안 하네? 어? 안 한다? 못한다. 어떻게 한다고?
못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 거라고 그러잖아.
네.
못한다는 건 뭐만 할 수 있어? 죽어라 공부해서 하루에 12시간씩 2년 이상 했을 때 저는 공부 못해요. 그럼 인정. 그 전에는 전부 다 안 하는 사람. 하지도 않고 뭐 자기 못한다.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 거지. 못하는 애는 알잖아기도 하죠. 이게 지능 차이고 여러 가지 차이니까. 안 해놓고 뭘 애잖아요. 지가 안 했구만. 선택인데. 현실적인 선생은 당신에게 힘내 이렇게.
힘내. 이게 아니라 뭐라고. 현실적인 부분이 무엇이 문제인지 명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지.
네.
이게 문제다, 이게 문제다. 이제 맨날 얘기를 하면 명확하게 얘기를 해줬거든. 상군한테 오답 정리를 100번 하라고. 제가 여기다가 인터넷에다 고발합니다. 오답 정리 100번 하라고 상군한테 그랬더니 상군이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 아직 오답 정리할 수준도 아직 아닙니다. 10번은 풀고 서너 번은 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둔 것 뿐이지만 그래도 저는 한 번쯤은 상군이 써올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상군이 아, 제가 너무 자기 상태에서 좀 그래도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자꾸 가르쳐 주시는데 아, 그냥 이해했어 그러면서 너무 자기중심적이었군요. 어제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자기 주도입니다. 자기 중심, 자기 주도. 이해되세요?
네.
몇만 번 본인이 선택해서 할 때까지 이야기만 해주는 거예요.
네.
무술 자세. 이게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자세도. 이게 방법이죠. 공부 방법.
네.
키워드. 그러면 이유가 있죠. 왜 그게 탄생했을까? 왜 그걸 밑줄 치고 왜 그렇게 공부해야 될까? 이렇게. 전수받을 때 해당 공부 방법의 이유를 생각해 보는 거죠.
네.
창조? 이렇게 기본이 있어요. 기본. 기본을 단단하게 해야 돼요. 왜 사람이 백지설로 태어나서 기본이 있으면 이 기본을 살짝 응용하는 게 창조입니다. 창조. 자, 그러면 이 기본을 한 가지 떴다. 기본이 어떤 과목에, 예를 들어 법학의 기본이 한 5개나 10개가 되는데 그 중에 한 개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했다. 이걸 뭐라 하냐면 박사라 그럽니다. 박사. 기본 한 가지를 연구했다. 그래서 그거랑 유사한 원리로 나머지들을 어느 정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게 뭐라고요? 박사. 그래서 박사가 되면 나중에 이걸 공부해야 돼요. 이제 기본 원리들을. 그래서 박사가 돼서 몇 년 지나면 기본 원리를 떼어요. 그래야 새로운 이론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게 창조입니다.
음.
그러니까 기본 이론 받을 때까지는 뭐라고요? 대학, 대학원, 박사. 박사가 돼야 뭐라고요? 학문의 기초. 무슨 대학교 가는데 무슨 창조는 기본도 안 끝났구만. 그냥 기본 이론 배워서 조금 살짝 응용하는 것 뿐이지.
음.
그리고 뒷담화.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면 그 사람 얘기를 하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상황에서 이해하라고 조금 설명하는 경우는 있지만 굳이 내가 어떤 사람을 먼저 끌어들여 가지고 얘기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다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어디든 드러나요. 이제 굉장히 배신감 많이 느끼는 게 뒷담화가 앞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됐나요?
네.
그래서 오늘도 20가지 했습니다. 동아샘입니다.